공동사업 소득금액 계산 특례 삼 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득세법상 공동사업 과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사업소득이 발생하는 사업을 공동으로 경영하고 그 손익을 분배하는 공동사업의 경우에는 공동사업장을 일거주자로 보아 공동사업장별로 소득금액까지는 계산하죠. 이게 시험 문제는 공동사업자라고 막 주는 경우가 있다고. 그때 받침 이응 하나인데 천지차인 거죠. 공동사업장별로 소득금액 계산한다. 공동사업에서 발생하는 소득금액은 해당 공동사업을 경영하는 각 공동사업자 간에 약정된 손익분배비율. 만약에 그 약정된 손익분배비율이 없다면 지분비율에 따라 분배되었거나 분배될 금액을 각 공동사업자별로 분배하죠. 공동사업에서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하게 한 자로서 당해 공동사업의 경영에 참여하지 않고 출자만 하는 자는 출자 공동사업자에 해당하지 않죠. 왜냐하면 성명 상호를 사용하게 했다면 출자 공동사업자가 아닌 거죠. 그래서 X 정답 삼 번입니다. 공동사업자의 출자 공동사업자가 포함되어 있으면 공동사업에서 발생한 소득금액 중 출자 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은 배당소득이 되죠. 맞습니다. 거주자 일 인과 그와 생계를 같이 하는 특수관계, 모든 특수관계인이 아니라 생계를 같이 하는 특수관계인이 공동사업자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로서 조세를 회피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사업을 하는 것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그 특수관계인의 소득금액은 주된 공동사업자의 소득금액으로 의제해버리죠. 맞습니다. 자, 오른쪽 십이 번. 공동사업 관련된 내용들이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자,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소득에 대한 원천징수세율은 이십오 퍼센트죠. 맞고요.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에 대하여 원천징수된 소득세액은 세액은 각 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에 따라 쪼개는 거죠. 그래서 기납부세액으로 각자 받아간다. 공동사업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이 주된 공동사업자에게 합산과세됩니다. 특별 조치에 따라서 합산과세되면 합산과세되는 소득금액에 대해서는 주된 공동사업자의 특수관계인, 그 포함된 자를 얘기하는 거죠. 그 자는 손익분배 비율에 해당하는 그의 소득금액을 한도로 연대납세의무를 집니다. 맞습니다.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소득금액이 총수익금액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그 배당소득금액은 총수익금액에 그 배당소득의 백분의 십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더한 금액으로 한다. 아니죠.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소득은 그로스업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수동적 동업자의 경우에는 전에 한번 배웠었죠. 법인세에서도 배웠어요. 수동적 동업자는 동업기업으로부터 받는 거 배당소득이다. 요것만 기억하자고 했었죠.
자, 오 번 가보겠습니다. 회계사 이십 년 출, 자, 공동사업장 및 출자 공동사업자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공동사업자 간 특수관계가 없어요. 그러면 공동사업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은 공동사업을 경영하는 각 거주자 간의 손익 분배 비율에 의하여 분배되었거나 분배될 소득금액에 따라 각 공동사업자별로 분배한다. 맞는 질문이죠? 정답 일 번입니다. 이 번 가볼게요. 공동사업에서 발생한 채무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지기로 했어요. 그럼 출자 공동사업자에 해당하지 않죠. 틀린 질문. 공동사업장에 해당 공동사업장을 사업을 경영하는 각 거주자는 자신의 주소지 관할세무서장에게 사업자 등록한다. 아니죠. 사업자 등록은 한 군데에서 하는 거예요. 공동사업장에서. 기장의무가 한 군데에서 있으니까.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소득 수입 시기는요. 과세기간 종료일이었죠. 사업소득 똑같이 과세기간 종료일이다. 출자 공동사업자의 배당소득 원천징수세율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육 번 가보겠습니다. 거주자 이갑수 씨는 며느리 장남의 처, 장윤희 동생 이을수 조카 김일배와 공동사업으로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 하면 난장판이 되죠. 며느리랑 어떻게 얘기가 또 됩니까? 서로 얘기 안 되지. 하기야 저희 아버지는 저보다 와이프하고 더 얘기를 많이 하시네요. 어쨌든 손익 분배 비율은 이갑수 사십 퍼센트, 장윤희 동생이 장윤희 며느리잖아요. 생계를 같이 하면 특수관계인. 이을수 동생이죠. 김일배 조카죠. 다 되는 거지. 그런데 당해 과세기간 종료일 이갑수 씨는 장윤희 김일배와는 동일 주소지에 생계를 같이 하고 있지만 이을수하고는 별거하고 있죠. 이을수하고는 따로 산다는 얘기예요. 그럼 생계를 같이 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합산 과세가 되면 구십 퍼센트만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을수의 지분이 십 퍼센트잖아. 나머지는 다 합치면 구십 퍼센트. 공동사업자의 손익분배 비율은 거짓으로 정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다음은 공동사업자에서 발생한 소득금액 관련 자료고, 공동사업자에서 발생한 소득금액 중 이갑수 씨가 종합소득세 과세표준에 포함하여 신고할 금액을 물어봤습니다. 일 번 자료를 보니까 이십일 년 삼월 십일에 공동사업장의 이십 년도 결산을 확정함과 동시에 이십 년도 이익금 중 일억 원을 각자 손익분배 비율에 따라 금전으로 분배했습니다. 자, 과세, 어, 소득의 성립 시기가 언제냐라는 거죠. 수입 시기가. 과세기간 종료일이죠. 그러니까 이거 일 번 자료는 이십 년 귀속 사업소득인 거죠. 이십 년 귀속이지 이십일 년 귀속이 아니에요. 자, 이 번 자료를 보니까 이십일 년도에 공동사업장에서 발생한 사업소득 금액이 이억인데 분배하지 않았어요. 상관없죠. 과세기간 종료일이 되면 과세소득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억 원의 구십 퍼센트를 곱한 일억 팔천만 원이 이갑수 씨의 종합소득 금액이 됩니다. 칠 번 가보겠습니다.
거주자 갑을병 정이 있고요. 사인은 출자 공동, 출, 공동출자의 음식점업을 경영하고 있고 갑을병은 생계를 같이 하는 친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동 음식점에서 발생한 총수익 금액은 오억 원, 필요경비는 일억 원입니다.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은 사억 원이란 얘기예요. 이십일 년 갑은 주 A의 이사로 등재되어 있고 삼천만 원의 근로소득 금액이 있습니다. 근로소득 금액은 종합소득에 합산해야 되겠죠. 정은 국내 소재 비은행에 돈을 맡겨 이자소득 오백만 원 원천징수 됐습니다. 그럼 분리과세 소득인 거죠. 이천만 원이 안 되니까. 자, 갑을병정의 당초 손익분배 비율은 칠십, 십, 십인데 이를 사, 삼, 이, 일로 허위 신고하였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모조리 어디에다가 넣는 거예요? 갑에게 넣는 거죠. 자, 그러면 정만 빼고 나머지는 다 갑으로 밀어들면 되잖아. 이게 허위 신고한 게 있고 당초 신고 손익분배 비율이 있잖아요. 어떤 거든 둘이 같아야 돼. 저 애를 빼고 나머지 몰아넣을 때는 구십으로 돼야 돼. 이론적으로. 두 비율 둘 다 한쪽 마지막에 정만 빼면은 다 구십 퍼센트씩 되는 거죠. 그러면 갑의 소득은 총 사억 중에 구십 퍼센트인 삼억 육천에 근로소득은 종합소득에 합산돼야 되겠죠. 삼억 구천이 될 거고 정의 소득은 사억 원 중에 십 퍼센트는 정에게 가겠죠. 하지만 이자소득은 분리과세 소득이니까 합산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갑은 삼억 구천, 을은 사천만 원이 됩니다. 의미 이해하시겠죠? 나 같으면 뭐 그냥 이게 여담인데 갑을 주된 공동사업자로 보려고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갑은 어디서 일하고 있잖아. 일하고 있는 애가 어떻게 주된 공동사업자. 실제 일을 하고 여기 남의, 남의 밑에 가서 일하는데 자기 사업을 어떻게 해 솔직히. 아닌가요? 아니 말고. 내가 회계법인에서 파트너로 내가 일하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여기 와서 강의도 하고 이런 거지. 내가 누구 밑에서 있으면 여기를 어떻게 옵니까? 그렇잖아. 솔직히 말해서. 자, 팔 번 가보겠습니다. 거주자갑은 생계를 같이 하고 다음에 동거가족 및 친구와 음식점업을 공동으로 경영하고 손익을 분배하고 있는 바 조세 회피 목적으로 공동사업을 경영하는 것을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십일 년 갑의 소득금액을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자, 자료를 보니까 손익계산서상의 당기순이익이 있어요. 이게 공동사업장의 당기순이익이잖아요. 이번 자료는 약정된 손익분배 비율이에요. 근데 허위로 지금 신고했으니까 갑이 주된 공동사업자고 갑의 지분을 먼저 따져야 되겠죠. 지금 이 중에서 다 같이 살고 있는데 친구는 특수관계인이 아니죠.
친구가 특수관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이상한 사람이야. 그쵸? 친구는 특수관계인이 아니야. 친족까지 법률에 딱 정해져 있잖아요. 구십 퍼센트가 지분 비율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계산할 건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을 먼저 계산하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시는 거야? 손익분배비를 곱하면 되겠죠. 그럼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을 어떻게 계산하냐? 당기순이익 이천에서 출발해서 가감하면 돼요. 이자 수익은 빼는 거죠. 이자 수익은 공동사업장의 사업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차량의 처분이익은 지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복식부기 의무자라고 돼 있잖아요. 복식부기 사업장이라고. 그러면 포함을 시키는 게 맞고요. 조정할 필요 없고. 자, 이게 이제 쟁점인데 이 대표자 갑의 급여 있죠. 얘는 적어도 인출금이기 때문에 경비로 인정받을 수는 없어. 이해하시겠죠? 근데 이 오백을 저 구십에 다시 얹어야 되느냐? 그렇진 않다 이거야. 문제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즉 남은 돈 구십 퍼센트를 지금 곱할 거 아니야. 거기다 오백을 얹는 게 이론적으로 맞겠지만 지금 그 구십이라는 게 다 합산돼서 구십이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거기 맨 밑에 가보시면 답안지 잠깐 볼게요. 대표자 급여 옆에 써, 써져 있어요. 별도의 언급이 없으면 갑의 손익 분배 비율에 포함된 것으로 가정한다. 그래서 경영 참가 보수라는 말이 없는 이상은 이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만약 경영 참가 보수라는 말이 있으면 구십 퍼센트에다가 다시 오백을 더하면 되겠죠? 자기가 따로 가져간 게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비영업대금 이익에 대한 대손금은 인정이 안 되는 거죠. 그건 사업과 관련이 없으니까. 감가상각비인데요. 상각 범위액 내에서 감가상각이 이루어졌으니까 시인부족액이 있고요. 시인부족액은 전기 부인액이 없으면 추인하지 않습니다. 지급수선비가 있고 오백만 원 있는데 갑과 특수관계에 있는 거래처로서, 자 볼게요. 지금 갑과 특수관계에 있는 거래처 여기와 지금 거래를 한 거잖아요. 그럼 이론적으로 공동사업장은 인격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 공동사업장 자체가 인격이 아니니까 특수관계는 법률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어. 이해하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옛날부터 문제가 많았다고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갑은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을 계산할 때 공동사업자를 거주자로 보고 특수관계를 판단하는 거야. 얘를 인격으로 보고. 이해하시겠죠? 그럼 갑의 특수관계인과 거래했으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갑의 특수관계인과 거래했으니까 거기 오백만 원에 대해선 뭘 적용해야 돼요? 지금 시가 정상적인 거래 가격은 삼백이잖아. 근데 수선비 오백만 원이니까 부당행위를 적용하는 거죠. 이백만 원을 적용합니다. 손금 인정할 수 없고 소득세 역시 다시 더하면 되겠죠.
그럼 공동사업장의 소득금액이 나오는데 그게 이천팔백오십만 원. 자, 여기에 구십 퍼센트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게 공동사업자 갑의 사업소득금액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 정도 하시고 계산 문제 팔 번 잘 기억하시고 이 차 시험에는 공동사업장의 접대비 자료 같은 게 나와. 그러면 공동사업자가 몇 명이든 한 개로 계산하고 하시면 돼요. 좀 더 어려운 문제는 기부금 있어. 기부금. 기부금도 사업장의 필요경비를 인정하는 거잖아요. 또 사업장 단위로 계산하는 거예요. 의미 이해하시겠죠?